그럼 왜 교인들이 성경을 기복적 관점으로 볼까? 어, 첫 번째는 성경을 어, 파편적으로 읽고 어, 이해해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신자 개인의 간절한 염원이 성경과 하나님을 기복적 관점으로 보게 만든 겁니다. 복을 언급한 구절 하나만 보고 그 구절을 자신도 모르게 한국인 정서에 깊게 뿌리 박혀 있는 토속신앙적 관점으로 접근한 겁니다. 이를테면 삼신할매께 치성을 다하면 자녀를 얻을지 모른다는 간절함이 치성은 소원 성취라는 공식을 만들어냈고, 이는 신자에게 신념이 되어 하나님도 내가 정성을 다하면 소원을 이루어 주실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물론 교인이 이렇게 하나님 섬겼을 땐 아마 그의 신변에 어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변에 자기 소원을 이루기 위한 강렬함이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거죠. 세 번째는 인간이 사는 세상은 인과론에 묶여 있지 않습니까? 원인과 결과, 이 세계관을 가진 신자가 하나님을 그 속에 편입시켜버린 겁니다.